전 세계에는 원인 불명 질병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병의 초기 증상은 슬픔입니다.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몰려오는 슬픔에 울음을 토하는 사람들의 끝은 바로 후각의 상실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질병이 전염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세상 그 누구도 이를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염병 연구원 수잔이 있습니다. 수자는 후각을 잃었다며 병원에 찾아온 환자를 상담하게 됩니다. 이들은 결코 전염성이 없다고 말하지만 곧전 세계 모든 사람이 똑같은 증상을 겪고 나서 후각을 잃게 되죠. 후각의 상실은 단순히 감각을 잃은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추억까지 잊게 만듭니다. 옛 연인의 향수 냄새와 어린 시절에 뛰어놀았던 모래 냄새 그리고 여행 때 맡았던 바다 냄새까지 잊게 만들기 때문이죠. 이 질병에 대해 골똘히 연구하는 수자는 우연히 요리사 마이클을 만나게 됩니다. I'm Michael. I work in the restaurant there. All right, sailor. I'm a chef. 후각이 사라지자 음식점에 사람이 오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이 때문에 마이클도 조금은 한가해지죠. What's h should we call it a night? I don't know what the fuck we should call it. Good night. See you there. this boy o n i e i n smokes tonight sailor i'm still a chef my dad called everybody sailor are you hungry 그렇게 여유 있던 차 마이클은 수잔에게 자신의 요리를 대접합니다 i'm an epidemiologist 그런데 수잔에게도 원인 불명의 슬픔이 몰려오게 됩니다 마이클은 수잔을 위로하고 그녀의 집으로 데려다줍니다. 하지만 마이클마저도 몰려오는 슬픔에 울분을 토하게 되죠. 다음날, 결국 후각을 잃게 된 이들. 요리사였던마이클에겐 크나큰 상실이었죠. 하지만 남아있는 미각을 위해 음식의 향보다 맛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 맛을 더 자극적으로 만들게 되죠. 지난 밤 일로 더 가까워진 이들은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후각을 잃은 사람들은 촉각과 청각을 통해 냄새를 추억하곤 했습니다. A crisp and scent. <laughs> 이 계기로 더 가까워진 마이클과 수잔. <목소리> 사실 마이클은 먼저 세상을 떠난 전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No flowers. She loved flowers, Michael. 병을 앓던 전 애인에게 잘해주지 못해 늘 죄책감을 가지고 냈죠. 한편 수잔은 과거 연인에게 상처를 받았기에 늘 관계에 신중했습니다. Sweetheart. <목소리> 현재 전 세계에 퍼진 이 전염병은 세계 종말의 시작이라고도 하고 신의 형벌 혹은 군이 개발한 바이러스라는 소문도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연구소에도 또 다른 증상의 전염병이 퍼지게 되죠. 곧이어 수잔에게도 통제할 수 없는 극도의 공황과 불안이 몰려오게 됩니다. 한편 마이클도마찬가지였죠 body, it t a e s away the color of y o s k a n n is not t r u Don't say a t y o e t y o r own. y e t y o r own. And then a moment of hunger. 모든 게 끝난 후 이들은 미각을 잃게 됩니다. This is how the sense of taste disappears from our world. 감각을 하나둘씩 잃자 서로의 존재가 더 간절해진 수잔과 마이클. 다음 날 이런 험난한 상황에도 감각을 둘씩 잃은 이들의 삶은 계속됩니다. We get it, Michael. We're closed. We're closed. Life goes on. I c e y r e o i n g t buy flour and fat. I mean, that's t a s all you need to survive. We'll be a l right. 전 세계는 더욱 방역에 힘쓰게 되고, 마이클은 음식의 건조함, 바삭함, 따뜻함, 차가움 등을 통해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클과 수잔의 사랑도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태국에서 고도 청각 상실 증후군이 나타나게 되죠. 극도의 분노 후 결국 청각을 상실하게 되는 증상입니다. 이제 전 세계 모든 국가는 국가적 비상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곳은 환자가 나온 구역이기에 수잔의 집도 폐쇄되고 말죠. 결국 이들은 마이클의 집으로 향하게 되고 소리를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해하는마이클과가수잔 하지만 결국 이들에게도 불행이 찾아옵니다. We could play make me special games. But you're just like all t 결국, 마이클 집에서 뛰쳐나온 수잔. 그리고 끝내 청각을 잃은 마이클. 이 영화는 모든 감각이 사라져도 과연 사랑이 가능한지 묻는 영화라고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 속 인물들은 정체불명의 전염병으로 인해 후각, 미각, 청각, 시각을 차례대로 잃게 되죠. 후각, 미각, 그리고 청각을 잃더라도 사람들의 삶은 계속됐습니다. 늘 사람들은 최악을 준비했지만 동시에 최선을 희망했죠. 하나 둘씩 감각을 잃어가더라도 결코 다른 감각마저 잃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사람들은 닥쳐올 수도 있는 불행에 대비했습니다. 동시에 감각을 하나씩 잃어가자 사람들은 감각의 소중함, 더 나아가 삶의 소중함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영화의 주인공 수장과 마이클은 자신이 살아있음에 그리고 사랑하고 있음에 감사하고 서로의 존재가 더 절실해지죠. 시간마저 애케더 위겐 웨인 수잔과 마이클은 결국 서로의 간절함에 이끌려 다시 만나게 되지만 결국 시각을 잃게 됩니다. They kiss and they feel each other's tears on their cheeks. Because that is how life goes on. Like that. 그리고 더 애틋하지만 슬프게 서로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며 입맞춤을 하죠. 만약 이들에게 서로의 존재를 알수 있는 온기와 부드러운 살기 마저 느낄 수 없게 된다면 그 이후 이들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감각을 잃자 혼란스러워 했지만 결국 이에 적응하고 삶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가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도 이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시련이 닥치든 인류는 삶을 이어 나갈 것이고 사랑은 사라지지 않을 것에 말이죠. 그래서 시각마저 잃게 된두 주인공의 결말이 끝내 슬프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엔 만났고 수장과 마이클이 설령 모든 감각을 잃게 될지라도 어쨌든 같이 함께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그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이죠. 온기마저 느낄 수 없는 지경에 이를 수 있지만 어쩌면 사랑은 계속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영화는 모든 감각을 잃게 된그 끝을 보여주진 않지만 영화의 제목이 암시하듯 사랑은 쉽게 사라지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랑은 모든 걸 초월한 감각임을 색다른 연출로 보여줘 상당히 인상 깊은 영화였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퍼펙트 센스였습니다.